프로이드의 일생.
프로이드는 천팔백오십육 년 오월 육 일 당시 오스트리아의 프레이버라는 작은 마을에서 유태인 아버지 제이컵 프로이드와 어머니 에밀리 사이의 첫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에밀리는 제이컵보다 십구 세 연하였으며 그의 세 번째 아내였습니다. 프로이드가 출생했을 때에는 아버지의 전처에게 이미 장성한 두 명의 이복형제가 있었습니다. 프로이드 밑으로 남동생이 태어났으나 생후 팔 개월 만에 사망했으며 그 이후에 다섯 명의 여동생과 막내 남동생이 태어났습니다. 프로이드 가족은 반유태주의를 피해 천팔백오십구 년에 오스트리아의 수도인 비엔나로 이주하였으며 프로이드는 이곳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직물상이었던 아버지는 가족 내에서는 권위적인 모습을 보였으나 유태인으로서 사회적 제약과 수모를 경험하며 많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머니는 처자들에 대해서 사랑과 긍지를 느꼈으며 많은 기대를 지닌 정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프로이드는 이세경에 어머니의 벗은 모습을 보고 어머니에 대한 성적 애착을 느꼈다고 그의 전기작가인 조너스는 기술하고 있습니다. 프로이드와 어머니의 관계는 비교적 갈등이 적었으나 아버지와의 관계는 복잡했던 것 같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부친이 사망했을 때 프로이드는 심한 죄책감으로 괴로워했으며 이를 계기로 자기분석을 시작하여 정신분석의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프로이드가 심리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정신분석 이론에서 성욕설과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주장하게 된 것은 그 자신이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서 겪었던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반영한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한 유태인이었던 프로이드는 당시의 사회로부터 여러 가지 제한을 받고 있었으며 기존 학문에 대한 반항적 태도와 더불어 모세와의 동일시를 통한 가부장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선지자의 역할을 동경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프로이드의 어린 시절에 대한 전기적 자료는 빈약한 편입니다. 경제적으로 궁핍했으나 학생 시절에는 반에서 늘 수석을 하였으며 문장력이 우수했다고 합니다. 독서를 많이 하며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적 제약이 많았던 유태인들은 상업, 법률, 의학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프로이드는 처음에 의학에는 흥미를 느끼지 못했으며 자연현상보다는 인문학적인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자연을 찬미한 괴테의 수필을 접하면서 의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프로이드는 천팔백칠십삼 년에 비엔나 대학교의 의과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그 후 유태인으로서의 소외감과 열등감을 뼈저리게 느끼는 경험을 하였으며 이러한 경험은 독립적인 판단력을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오 년 만에 끝내는 의학 공부를 팔 년간 하게 되었지만 아버지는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유태교의 이상에 따라 지혜로운 학자가 되기를 바라며 지원했습니다. 프로이드가 성장한 십구 세기 후반의 유럽에서는 학문적 발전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프로이드는 천팔백칠십사 년 천팔백칠십육 년에 프란츠 브렌타노의 철학 세미나에 참석하였으며 물리학, 생물학, 동물학 등을 공부했었습니다. 이때 조세프 브리어를 만나 히스테리 증상에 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삼월에 의학박사 학위를 받고 일 년간 브라크 교수의 연구실에서 일하면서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던 프로이드는 천팔백팔십이 년 유월에 마르타 베르네이스와 약혼하면서 경제적인 문제를 고려하여 대학의 연구자가 되기보다 의사가 되기로 결정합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일월에 정식 신경과 의사가 되었으며 천팔백팔십오 년 이월에는 교수 자격 과정을 마치고 신경병리학의 강사가 되어 코카인 복용에 관한 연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프로이드는 이 당시부터 간헐적으로 우울감, 피로감, 초조감 등의 신경증적 증상을 경험했으며 코카인을 통해 진정시키곤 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프로이드가 자기분석을 통해 극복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생겨난 편두통은 전 생애 동안 치료가 잘 되지 않은 채 프로이드를 괴롭혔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에 프로이드는 프랑스에서 연수할 기회를 얻어 파리 대학에서 최면치료로 명성을 날리고 있던 샤르코를 만나게 되는데 이때 접하게 된 최면치료의 경험은 프로이드가 무의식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엔나로 돌아와 결혼식을 올리고 신경과 의사로 개업한 프로이드는 다양한 증상의 환자들을 접하면서 새로운 치료 방법을 모색하게 됩니다. 최면치료의 한계를 인식하고 자유연상법이라는 새로운 치료 방법을 시도하면서 프로이드는 정신분석이라는 새로운 치료 방법과 이론 체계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의 발전 과정은 다음과 같이 크게 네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경증의 주된 원인을 심리적 외상으로 생각했던 심리적 외상론의 시기, 두 번째, 의식, 전의식, 무의식의 지정학적 이론을 추동 중심으로 발전시키던 추동심리학의 시기, 세 번째, 원초아 자아, 초자아를 중심으로 한 성격구조 이론을 자아 중심으로 발전시킨 자아 심리학의 시기, 네 번째, Freud 사후에 정신분석이 발전한 시기. 이런 프로이드의 전 일생의 단계적인 시기 안에 정신분석학의 발전이 이루어졌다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평소에 하루 평균 이십 개비의 시가를 피우는 애연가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처음 턱에 암이 발생했으며 그 후 십육 년 동안 삼십삼 회의 턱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여러 번의 수술을 통해 심한 고통을 받으면서도 그는 정신분석에 관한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히틀러에 의해 프로이드의 저서가 공개적으로 불태워졌으며 유태인에 대한 박해가 심해졌습니다. 프로이드는 팔십이 세가 되던 천구백삼십팔 년에 유태인 학살을 피해서 비엔나를 떠나 런던으로 피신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병세가 악화되어 더 이상의 삶이 무의미하다고 판단한 프로이드는 안락사를 요구했으며 구월 이십삼 일 모르핀 투여를 통해 잠이 든 상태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프로이드는 호기심, 대담성, 불굴의 의지로 인간 정신의 심층 세계를 철저하게 파헤친 위대한 탐구자였습니다. 또한 언어 감각이 탁월한 문장가이기도 했습니다. 독일어로 쓰인 그의 글과 논문들이 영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미묘한 은유적 표현이 훼손되어 그의 사상이 왜곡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